구름이 낀다고 해서 빛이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. 마치 먹구름이 해를 가려도 태양은 여전히 존재하듯이 말이죠. 때로는 먹구름처럼 우리 삶에도 힘든 시련이 찾아오곤 합니다. 절망과 고난 속에 갇혀 빛을 잃었다고 느낄 때도 있겠죠. 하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는 빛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. 어둠 속에서 별을 보려면 어둠을 견뎌야 한다. 이 말처럼 역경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 기회입니다. 시련을 통해 우리는 성장하고 더욱 빛나는 존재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. 어둠 속에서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는다면 결국 찬란한 빛으로 가득한 내일을 맞이할 수 있을 거예요. 지금 당신을 가로막는 어려움이 있나요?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구름 뒤에는 언제나 태양이 빛나고 있으니까요. 당신의 마음속 빛을 잃지 말고 용기를 내어 앞으로 나아가세요. 당신은 해낼 수 있습니다.